자, 지금 팔십이 대 사십육 정도로 미군이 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옵저버 들어갔습니다.
네, 지,
좀 많이 밀려 있네요.
음, 아까 멤버들을 보니까 어, 섹섹팸과 쌈닭이 주축이 돼서 서로 이제 진영을 갈라져서 게임을 진행하는 것 같거든요. 소울 클랜도 있고요.
자, 잘랄라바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표적인 보병 맵입니다.
네, 보병 맵이고 중규모다 보니까 어, 그리고 엄폐물이 굉장히 많은 맵이에요, 전체적으로.
예, 시가전이다 보니까 엄폐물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어, 개인, 그러니까 보병 개인들의 그 센스와 그다음에 이런 기갑들의 어, 거점.
자, 이거 못 봤어, 못 봤어요.
이거 아 파괴가 안 됐거든요.
아, 뒤에서.
뒤에서 있었는데 이걸 파괴했으면은 야적장까지 충분히 밀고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일단 야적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러시아 야적장을 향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소울 의문님 화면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 야적을 결국에는 탈환을 하네요. 예, 탈환을 합니다.
했, 어, 탈환했습니다.
쌈다 클랜 해기육님 포함해서 네, 경기를 진행을 했고, 지금 보면은 거점이 러시아군 같은 경우에는 야적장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시장을 만약에 미군이 먹게 되면은 러시아 기지로 테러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쪽에서 지금 미니맵에서 시장 쪽으로 진입을 시도를 하고 있네요.
네, 러시아 입장에서는 지금 시장은 최우선적으로 탈환을 하고 야적장은 계속 버텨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호텔을 먹고 야적장 쪽에서 라인을 잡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역시 아이디를 잘 지었어요.
자, 이렇게 살려주는 의무,
의무.
네.
의무병이네요.
예, 본인의 의무를 다하고 있죠, 정말.
원래 지금은 이제 접으셨지만 예전에 치료해줄게 위키드 치료님이 이제 최초 중령, 이분도 의무병이거든요.
어,
근데 아이디가 치료예요.
음,
네.
닉네임 센스들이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그런 분들이 이렇게 조금 뭐 대회나 이런 것들이 좀 활, 이벤트전 이런 것들이 활성화가 좀 되면 분명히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지금 범준짱짱 일이삼이 이제 탱크를 타고 지금 적 탱크를 지금 어, 파괴를 한 것 같거든요. 지금 호텔 쪽에서 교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탱크의 화면이고요.
그리고 제가 느낀 게 배틀필드 온라인 유저들의 기본적인 좀 그 나이대가 좀 높아요.
네.
그렇죠.
이건 뭐냐? 몸이 안 따라줘도 즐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총은 포기했습니다. 네, 총샷발은 포기했고, 네, 지휘 한 길만 팔려고.
<laughs> 예, 그러니까 보통
네.
다른 게임과
다른 FPS 게임은 몸이 안 따라서 포기하거든요. 반응이 안 돼서 일 대일 싸움 딱 만났는데 나는 분명히 헤드를 쐈는데 내가 먼저 헤드를 맞는 아 이런 <laughs> 상황인데 배틀필드 온라인에는 <laughs> 못 쏴도
네네네. 네. 네. 총 못 쏴도 돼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네, 지휘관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확실히 지, 어, 정진우 캐스터에게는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게임이고요.
예, 저 막 그 얘기하다가 반말로 얘기했다가 나 서른아홉 살이야 이러는 거예요. 어떤 형님이. <laughs> 저, 죄송합니다.
네, 어, 연령대가 굉장히
굽신굽신 해야죠.
<laughs>
저희 클랜에도 이제 마흔하나이신 큰형님도 계시고 배필 전체에서 사십 대 분들도 꽤 많이 즐기고 계십니다.
예, 예. 일단은 삼십 대, 사십 대, 삼십 대들이 많이 즐기는 게임은 아, 이 여성 유저들이나 이십 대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따뜻합니다.
네.
예, 정모나 이런 거 할 때,
그렇죠.
네네.
예, 이 가난하지 않아요.
에,
<laughs>
저희 클랜의 여성 유저가 꽤 많은
자, 캐시가 안 나가죠. 예.
예.
편이거든요.
어디 클랜이죠?
아, 레볼루션 클랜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입력해 두겠고요.
<laughs> 자, 일단은 벌어집니다. 백칠십오 대 구십오.
지금 러시아가 어, 야적장을 계속 잘 지키고는 있거든요. 티거 짱짱님이 미군, 미군 탱크네요.
예.
미군 탱크.
지금 탱크 이제 기갑에서 확실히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군 쪽이.
예, 아직도 점수 차이가 좀 꽤나 벌어졌죠.
네, 이 티거 짱짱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굉장히 잘, 아, 지금 리스폰 된 거고요.
아, 밟아버렸어요. 어? 안, 아, 리스폰 된 거지?
지금 시점이 바뀐 거고요. 티거 짱짱님이 정말 잘 타세요, 탱크를. 아까 국군님과 비견할 수 있는, 네, 유일한 정말 몇 안 되는 유저인데 지금 터지거든요. 터지거든요.
어, 다
아, 바로
아,
나왔어요.
내렸어요. 아.
네, 잡혔습니다.
그런데, 에,
왜냐면은 탱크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서브를 해줄 수 있는 보병들이 없으면은 밥입니다.
그렇죠.
음.
아무리 티거 짱짱님이 나른다고 하더라도 보병의 지원이 없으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자, 일 대일 대결인데, 아,
결국 배틀필드라는 게임은 오 대 오가 아니라 최소 십육 대 십육.
네, 지금.
그렇죠. 나 하나 잘한다고 경기를 뒤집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소규모 맵에서는 그리고 또 하나 그 전투기랑 공헬은 절대 안 나옵니다.
음.
음,
네, 십육 대 십육이 돼야 이제 공헬이나 전투기가 나오고 자타, 자타 소규모라는 맵이랑 드벨 여기서만 이제 헬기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거점, 중립 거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러시아가 하나를 가져갔고 지금
자, 야적장이 지금 중립화됐는데 누가
그렇죠.
야적장을 러시아가 먹게 되면은 분명히 러시아가 기세 차원에서 유리하게 됩니다.
가져가나요? 전세, 기세를 좀 뒤집는 데 성공을 하는데 야적장 아직까지도 중립 상황이에요. 러시아 쪽이 점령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근데 러시아 점령하네요.
네, 지금 칠십 점 차이거든요. 분명히 시간상으로도 분명히 지금 러시아가 예, 많이 쫓아왔습니다.
자, 다시 경기 많이 쫓아왔네요. 예.
지금 가두리 상황까지 갔거든요.
그렇죠.
분수대에서 지금 라인을 철저하게 잡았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 갇혀 있네요.
그렇죠.
러시아가 굉장히 라인을 잘 잡고 있고 지금 십 점 차.
야, 점수가 예. 많이 쫓아와서 십 점 차입니다.
이거는 바로 역전이 가능합니다.
역전이에요.
그렇죠.
역전이 지금 됐다라고.
네, 지금 미군 쪽에서 야적장 쪽으로 침투를 하거든요. 이 침투가 반드시 미군 입장에서는 야적장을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네, 버기를 활용해서 침투를 하는데
자, 역시나 미국 버기를 활용을 해서
아, 끊겼어요.
지금 라인이 너무 잘 잡혀 있어요.
음.
그렇죠.
탱크도 지금 저기를 못 뚫거든요. 탱크 두 대가 있는데 저기를 어떻게 뚫습니까? 그 다음에 못하는 사람들도 아니거든요.
일단 야적장까지 다시 미군이
그렇죠.
네, 야적장까지는 지금 중립화를 가져왔는데
예, 가져가는 성공했죠. 역전이 점수가 지금 한 자릿수예요.
아, 네, 역전 됩니다. 이거는 어, 오 초 안에 역전이 될 것 같은데요. 킬 점수가 아, 동점 되고 있죠.
점수가 안 올라가요. 아, 동점.
네, 역전으로 아, 지금 킬 점수로
자, 거점.
그렇죠, 그렇죠.
지금 미군이 가고 있는데 거점은 아, 지금 어, 분수대까지 러시아가 먹어 정립화까지 성공을 한 것 같거든요.
아우.
저 다시 야적장 다시
지금 네, 아, 이러면 가두리 상황이
그렇죠. 또 나오죠.
계속됩니다.
됐습니다.
다시 러시아가
계속돼요.
네, 지금 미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륙에 있는 적들한테 빨리 리스폰을 해줘야 돼요.
야적장을 가져가는
지금 그래서 결국에 중립화를 가져가고 있죠. 다시 호텔을 중립화를 가져갔는데 호텔 쪽에 기갑이 있기 때문에 먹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예. 아, 미국이 아, 못
이미 점수 역전이 됐고,
네, 못 먹죠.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왜냐하면은 저기엔 탱크가 있거든요.
음.
아,
보병이 일 대 일로 탱크를 절대 이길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되면 미군이 좀 답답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다시.
점수 역전돼서 이백오십사 대 이백삼십구 러시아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미군이 어, 티거 짱짱님이 지금 탱크를 얼마나 보병과 같이 라인을 끊어줄 수 있는지 예, 관건이겠죠.
어, 맞은, 오, 양파짱짱.
지금 양파, 이 섹섹팸 소속들 클랜원들이 이제 야적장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지금 야적장을 먹었습니다.
미군이. 예, 다시 미군이.
야적장을 먹었고 지금 숨통이 좀 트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뒤에서
지금 미군 같은 경우에는 야적장으로 리스폰을 빨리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대전차병들과 공병들이 나서갖고 탱크를 끊어줘야 되거든요. 탱크가 있으면은 결국에는 야적장에서도 야적장 자체가 라인을 형성하기 굉장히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 탱크랑 기, 기갑들을 빨리 끊어주고 빨리빨리 나가야 됩니다.
자, 일단은 역시나 야적장에서의 교전이 사실 펼쳐집니다.
네, 지금 오리날료님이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아, 오리날료님 굉장히 잘하시는 분입니다.
말이 끝나기
자, 잘한다는 말이 끝나기
근데
무섭게. 예,
무섭게
네,
예.
뒤에서
아, 고인은 아니었습니다. 전 오리날료님을 예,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아, 네, 러시아가 분수대를 다시 가져갔네요.
네.
분수대까지.
지금 브라인님의 탱크, 아까 예상한 대로 브라인님이 쌈다 클랜에서 이제 탱크를 타고 계시고, 음, 지금 야적장 쪽을 네,
어우, 날아가는 거 보세요.
네, 저러면 정말 잘하는 거. 보병을 얼마나 끊어주냐. 지금 저기 라인을 잘 잡았어요. 저기서 계속 오거든요.
그렇죠.
지금 게다가 저 근접한 보병은 의무병이기 때문에 힘을 못 쓰죠, 탱크 앞에서는.
그래서 세 명이나 저희가 보는 화면에서만 벌써 세 명이나 잡아냈어요.
네. 어,
그럼 밀고 나올 수가 있죠, 지금.
지금 러시아 쪽이 결국엔 야적장을 다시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 분수대도 가져가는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 미군 측에서는 네,
어려워지네요, 이거.
완전 갇혔죠, 이렇게 되면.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 점수는 많이 차이가 안 나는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거점을 따라잡지 못한다면은 전체적으로는 어, 승리의 확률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죠. 야적장까지는 계속해서 다시 탈환하는데 성공을 하고 있는데 그 이상을 못 가져가서 계속해서 지금 반복되면서 점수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죠.
네, 왜냐하면 야적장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대규모 맵에서는 이제 야적장에서 라인이 형성되고 그 거점의 이 높이가 있죠.
그렇죠.
이 보이는 이 계단과 담벼락들이 있기 때문에 라인을 잡기가 굉장히 편한 주요 거점입니다.
그렇죠. 자, 역시 야적장으로 기갑들이, 미군의 기갑들이 옵니다.
네, 지금 기갑들이
이게 마지막 승부처라고 보는 거예요. 야적장 놓치면 지금 삼 분 사십 초 남았는데 역전 불가능하다.
네,
네.
이 점에서 여기서만 거점을 가져가 주면 아직 시간은 충분하거든요. 점수 육십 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자, 티거짱짱 전 탱크를
네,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티거 짱짱은 지금 혼자 있거든요. 지금 티거 짱짱이 이러면 안 됩니다. 지원을 해줘서 호텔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해야죠. 지금 시포카가 오거든요. 시포카가 오는 했습니다. 티거 짱짱님이 이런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수리하고요, 혼자.
네, 지금 또 하나 시포카가 옵니다. 시포카가 오는데 이거는 터집니다.
의무,
아, 네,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어요.
아.
이 시포카 플레이가.
네, 티거 티거 짱짱의 탱크만 제거를 하면은 충분히 막는다.
네. 어, 근데 지금 미군이 결국에는 거점을 조금 더 가져가네요. 지금 숨통이 좀 트이고 있어요.
자, 점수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러시아 측에서 지금 기갑 두, 탱크 두 대가 왔고 호텔 쪽을 방어를 해 나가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호텔 쪽에서 야적장과 중심으로.
네, 아, 아까 티거 짱짱님이 보병과 같이 호텔에 들어갔으면은 그러면은 조금 견제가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결국에 미군이 가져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점수 차이가 점점 벌어지네요.
어, 지금은 거점이 똑같기 때문에 킬 점수로 가는데 이렇게 되면 러시, 미군은 굉장히 불리해요. 왜냐면 거점 점수가 쉽게 생각보다 지금 상황에서는 안 오르거든요.
그렇죠.
네,
킬 점수밖에 안 오르는데 미군 측 입장에서는 거점을 하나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또 뺏기고 있습니다. 중립화가 되고 있어요.
자, 이쪽에서 야적장에서 야적장을 계속 두드려 봅니다. 시간이 이 분 남았고
네, 지금 미군 측 방어 병력의 시점이 나오거든요.
탄탄해요.
아, 야적장은 방어를 했는데 그 이상을 가야죠.
얘는 야적, 그렇죠. 야적장 방어하고 바로 호텔 점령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네.
그렇죠.
그게 지금 어려워요.
지금 러시아군 같은 경우 무리하지 않고 방어에만 좀 치중을 해도 충분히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지금 팔십 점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시간이 지금 백 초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아, 완전 지금 상황에서 거점을 완벽하게 밀지 않는 이상 어,
예.
역전은 어려워지네요.
네, 러시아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가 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네, 이 팀은 배틀피가 배틀팀과 필드팀, 네, 좀 그렇네요.
<laughs>
<laughs> 네, 배틀팀과 필드팀.
아, 팀 이름이 배틀팀과 필드팀. 온라인 팀은 없나요?
네, 좀 그렇네요. 네.
네, 예.
<laughs>
팀 이름이 원래 없었는데 피디님께서 혹시 지으셨는지.
네.
그런 것 같죠.
예. 피디의 어떤 수준을 알 수가 있죠.
네.
예.
<laughs>